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족속과 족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갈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아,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육천육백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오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칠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 이십육 장, 민수기 이십육 장. 민수기라는 뜻이 뭐라 하겠습니까? 백성민 헤아릴 수에서 인구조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numbers, 그래서 numbers, 민수기를 numbers, 숫자가 몇 명인가. 민수기의 핵심은 광야 생활 속에서 훈련이 목적의 훈련. 광야 속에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구원해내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구원받은 백성이, 예수 믿지 않다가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쓰신 바들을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훈련.
아멘.
특별히 이렇게 새벽기도 훈련, 동탄에 가면 시온교회라고 해서 그거는 전 성도의 구십오 퍼센트가 다 새벽기도를 합니다. 참 부럽더라고요. 몇천 명 되는 교회인데 훈련이 참 잘 된 교회예요. 서울에 있는 명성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전 성도, 명성교회도 보면은 거의 새벽기도 인원수가 이만 명이 넘어갑니다. 사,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계속 훈련이 잘 된 교회들이 있습니다. 한국에. 이런 교회들 참 정말 부럽더라고요. 어떤 새벽기도로 훈련, 또 어떤 교회들은 그건 나름대로 상관없어요. 뭐 큐티라도 어떻게 훈련되어져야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주일날 낮예배 한번 교회 올까 말까 이 정도면 신앙생활하면 어떻게 될 거죠. 그래서 이 목회자로서 이렇게 참 이런 고민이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시대를 어때요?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어, 그 결과치 인구조사하는데 오늘 본문에 이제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하나님, 저들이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계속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죠. 자, 이스라엘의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열두 지파가 되어지고 그의 아들들이 후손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나라가 세워지셨죠. 그래서 열두, 열두 지파, 열두 아들들을 통하여 그의 후손들이 쭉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오늘 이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제사장 아론 엘르아살에게 말씀한데, 인구조사를 하는데 어떤 사람 인구조사라? 애들이 몇 명, 인구조사가 전체 몇 명이 아니라 어떤 사람 조사하라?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 전쟁할 줄 아는 사람 몇 명인가? 이게 중요하죠. 전쟁.
한국교회는 세례교인이 몇 명인가? 또 이렇게 중요해요. 물론 그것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해요. 제자가 몇 명인가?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삼 년 반 동안 제자 훈련을 시켰을까? 많은 사람을 세례준만 아니라 제자에 들까? 제자를 세워놨죠. 오늘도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전쟁에 나갈 만한 자다. 오늘 같은 뭐예요? 세상 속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며 또 뭐예요? 또 그들을 가르치며 우리 교회가 지금 새롭게 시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면 그 새신자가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또 양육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그래서 좀 티포티라고 이런 것들 공부하고 있고 우리 교회를 좀 적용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우리 네 사람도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그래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계수한 자다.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아멘.
이십 세 이상. 오늘날 이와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이 신약시대에 해당될까? 다시 한번 저 여러분들 준비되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남자든 여자든 어린아이든 노인 상관없이 영적 전쟁이다. 먼저 기도하고 두 번째 세상 속에 나아가 예수의 이름을 나의 간증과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능히 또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십 세 이상 능히 전쟁에 나갈 모든 자를 계수하라.
아멘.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계수해 보니까 이제 오 절부터 나옵니다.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아, 십일 절까지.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장자가 누굽니까? 루벤이라. 루벤. 그래서 루벤의 자녀손들이 쭉 나오는데 루벤의 자녀손들은 굉장히 많이 인구가 감소됐습니다. 아, 민수기 일 장에 보면 첫 번째 인구조사가 있는데 비해서 루벤은 야곱의 장자의 장자, 르시레유 스이요베 이렇게 저는 외우고 있는데 루벤이 장자의 야곱의, 그래서 장자인데도 불구하고 장자의 역할을 못하죠. 왜 못했어요? 예. 오늘 또 그의 범죄로 인해서 요셉이 예, 이스라엘 장자가 되지. 유다가 유다가 장자가 돼서 루, 루벤이, 그래서 이 루벤 지파 자녀손들 이제 가족들 종족들이 쭉 나옵니다. 몇 대째 흘러가고 있죠. 근데 구절에 보니까 나오죠. 루벤의 인구수가 첫째인데 감소된 이유가 뭘까? 구 절 십 절 이유가 뭐예요? 구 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여호와께 반역했다. 반역. 고라의 반역. 이게 포함됐죠. 믿음 생활하다가 뭔가 죄로 인해서 반역할 때 얼마나 인구수가 줄어드는가.
그때 땅이 십 절 삼켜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됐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십일 절 고라의 아들들은 부모가 반역할 때 자녀들은 동참하니라. 부모가 세상 속에 나아가 막 이렇게 타락하며 하나님을 저항할 때 자녀들은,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아, 부모에 따라가지 않, 철저히 신앙은 개인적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죠? 남편이든 여자든 자녀든 누구든 신앙은 뭐예요? 개인적으로. 아버지가 목회자라서 자녀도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신앙은 철저히 개인적인 개인적인 거. 이것을 아, 오늘도 고라의 다 그 자들을 분했지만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했다. 그래서 죄를 지어야 그 죄값을 받는 것처럼 그래서 그 죄값이 부모에게 흘러가는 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그래서 또 감소의 원인이 있을까? 여호와께 반역함으로 구 절. 십이 절을 보니까 누구 지파입니까? 두 번째 르시 시므온 지파. 그죠? 야곱의 둘째 시므온 지파. 이들도 상당한 건데 오늘 보니까 십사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시므온 종족들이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시므온 종족들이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더라.
일 차 인구조사 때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어요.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일 차 인구조사 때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는데 지금 사십 년 광야 거의 끝나갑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보니까 이만 이천 명으로 줄어버렸어요. 왜 줄었을까요? 줄어든 이유가 우리 엊그제 봤는데 이십오 장에 봤는데 무슨 사건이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십오 장 일 절 음행 사건.
여자들과 음행함.
이 지파가 주도적으로서 여기서 이만 몇 명이 죽어갔죠. 이 핵심적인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었죠. 이때 이만 사천 명, 구 절, 이십오 장 구 절 이만 거의 시므온 지파가 다 죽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죄에 대한 대가다. 오늘도 자녀손들의 번성, 이게 그냥이 아니라 어떤 그 속에 분명히 어떤 사연들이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섭리하고 있다. 음행의 사건. 그 다음부터는 십오 절부터는 갓 자손의 종족도 또 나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유다 지파, 유다의 아들들은 유다의 지파는 첫째, 그 일 차 인구조사부터 제일 많이 번성했습니다. 번성. 번성. 그러니까 편안하고 순종하고 믿음 생활을 나아가면 이렇게 번성했습니다. 잇사갈, 스불론, 므낫세 지파도 이렇게 계속 번성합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특별히 삼십삼 절 므낫세 자손 중에 헤벨의 아들 슬로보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 다르 디르샤니.
누구예요? 야, 전에는 아들들만 계수하라 했는데 여기서 누구만 더 했어요? 딸도 들어왔어요. 이유가 뭘까요? 아들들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뭘까요? 이제 큰 전쟁을 앞두고 이제 가나안 땅을 분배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의 땅에 주, 주, 이미 전쟁에 승리할 것을 믿고 분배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유업을 하고. 그다음에 삼십오 절 에브라임의 자손들, 삼십육 절 베냐민, 사십사 절 아셀들. 그래서 무난하게 점점 다, 다 증가되어 있는데 오십일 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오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일 차 인구 조사에 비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별 차이 없어요. 정확하게는 천팔백이십 명이 감소했어요. 천팔백이십 명. 약간 감소, 약간. 거기서 거의 일 차 인구 조사. 사십 년이 지난 인구와. 그러나 문제는 뭘까요? 루벤 지파, 시몬 지파가 엄청난 감소를 한 거죠. 다른 지파들은 어떻게 해요? 약간씩 좀 더 더 많이 성장했어요. 편안한, 무난하게. 그래서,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일 차 인구조사나 같은데, 그러니까 특별히 거역하냐, 세상 속에 나가냐, 편안함 이렇게 하나님께서 번성의 복을 주시게 됐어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아멘.
조화와 생명, 생화의 차이가 있죠. 생명, 생명. 예수님도 생명이 있으면 끊임없이 복음이 전해지며 하나님 나라 세워지는데 저분들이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거기 있어요. 생명이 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어떻게 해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왜 이렇게 인구조사를 시켰을까? 우리 교회도들 다시 정비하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 차를 몰고 여기 뉴, 뉴타운 이쪽 뒤에 한번 몰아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구조사도 제 시청 어제 통과해 보니까 시청의 직원이 그런 것 같아요. 뉴타운만 더 사만 개 있잖아요. 오만 개, 그렇죠. 사만 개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만 개로 바뀐 것 같아요. 뉴타운만도. 그래서 전체 인구가 지금 남양이 도시가 크더라고요. 뭐 어디 뭐 어디 읍리까지 포함해서 지금 현재, 현재 주민등록상의 인구는 삼만 명인데 현재 전체 다 뉴타운만 빼고 뉴타운만 앞으로도 사만 명이 되어질 거로 지금 그래서 되어져 가고 있는 도시가 많이 변화되고 있는데 이래서 우리 교회도 자꾸 우리 교회밖에 없잖아요. 이 주변에는 정, 정, 이게 자꾸 이렇게 정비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리더들 다시 세우고 이렇게 나누고 편성마도 교회가 현재 우리가 이제 백칠십여 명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정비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뭘까요? 리더들이 세워져야 돼요. 이게 안 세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협력해주고 기도해주고 교회가 다시 세워져 가고 그래서 이렇게 세상 속에 나가 싸워 이기며 하나님을 세워가는데 저와 여러분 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명을 감당. 어, 특별히 일 차 인구조사에 비해서 이 차 인구조사 때는 뭡니까? 저 때는 루, 루벤의 지파에 몇 명에 들어 이랬는데 이걸 구체적으로 자손들이 나옵니다. 누구에게서 한옥 종족, 종족이라는 단어가 이 차 인구 때는 누구 종족, 어느 종족 구체적으로 또 나옵니다. 이게 뭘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디모데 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디모데 후서 삼백사십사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쪽 디모데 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예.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아멘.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겠죠. 디모데 후서. 내 아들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양육 믿음의 자녀겠죠. 그래서 내 아들아, 내 아들의 동그라미 보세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그랬어요. 그러면 또 너는 내 아들아, 너는 누구에게 뭐하라? 이 절에 보니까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 충성된 사람 동그라미 보세요. 이렇게 교회에 생활하다 보면 충성된 사람들 그들에게 또 부탁하라. 바울이 디모데를, 디모데가 충성된 사람들을, 또 충성된 사람들을 그들이 또 어디요? 또 다른 사람들, 또 다른 사람들이 동그라미 보세요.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뭐 한다고요? 가르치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때 사 세대까지 가르치면서 저와 여러분 좀 이러기로 합니다.
아멘.
또 저도 여러분을 가르치고 또 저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또 나가 가르치고, 그뿐만 아니라 어떠냐고요? 사 세대까지 바울이 디모데를, 디모데가 충성돼서 충성된 사람이 또 다른 사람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번성들이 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마지막 때 복음이 전했으면 좋겠어요. 기쁜 소식이.
아멘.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문제가 뭡니까? 올 이십 장 다시 이십 돌아오고서 본문도 어느 종족은 어느, 어느 지파는 굉장히 많아요. 어느 종족은 줄어들어요. 이유가 뭐예요? 죄의 문제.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가 뭐예요? 죄 문제, 죄 문제. 누구든지 죄 속에 살아가고 죄 없는 사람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그 죄의 값은 뭐라고요? 반드시 사망이라니까요. 죽음이라니까요. 이 땅에 얼마나 그의 그 죄로 인해서 사람들의 질병이 와, 질병. 마음에 스트레스 쌓여. 화병, 분노, 우울.
오늘 욱하는 성질 죽이기. 오늘 말씀 영제 난예배에 분노를 조절하는 거. 유명한 지금 한 책이었는데 제가 그 책을 다시 한번 저도 권면해서 몇 번이나 읽고 또 읽고 또 성경 안에서 다시 한번 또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이 다 이 땅의 문제가 죄로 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기 시작하면 뭐예요? 질병이 생기고 질병이 심하면 암이 도지고 그래서 죽는 거예요, 인생들이. 근데 하나님 뭐예요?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담당케 하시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뭐예요? 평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그 좋은 이 기쁜 소식이 있는데 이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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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얼굴을 쭉 봤어요. 왜 봤을까요? 새벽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 얼굴 봐보세요. 새벽 기도를 쭉 다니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왜 뭐가 차이 나요? 정말 믿음 생활 새벽 기도하는 사람 어린아이와 같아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고 서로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 젊게 보이는가. 이게 달라요, 여러분. 어? 전 제가 보 제 아내를 보도 다르고 여러분도 다르고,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주인 되어 살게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가 많은가. 사람들이 욱해요. 원치 않냐 갑자기 막 돌발성 화를 내요. 이유가 뭐예요? 자기가 주인 되기 때문에. 자기가 뭔가 심판자로 살게 때문에. 뭔가 자기 속에 있는 이 분노가 터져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막. 여러분 좀 죄로 인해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아멘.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그 죄의 값을 주님께 담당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오늘도 하나님은 용서하시며 이 구원은 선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축복은 선물이어서 누구든지 하나님은 선물로 주시기를 원하셔요.
아멘.
우리 어떤 행위와 상관없이 선물을 받는 첫 번째 비결이 뭐예요? 기도 생활이에요. 기도 생활.
아멘. 아멘.
그렇잖아요. 내 욱하는 막 이 성격이 줄어드는 첫 번째 비밀이 뭐예요? 기도 생활이에요. 기도. 기도할 때. 두 번째 뭐예요? 십자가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 계시를 또 이 비밀이라는 것들이. 그래서 어느 날 욱하는 것이 없어져 가는 것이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줄어드는 거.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이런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와 축복이 좀 흘러넘쳐서 많은 간증들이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야, 이 사람 이렇게 변했는가? 새벽에 많은 이런 간증들, 저와 여러분 삶의 간증이 또 전파되어서 복음과 효과적으로 전파되어서 정말 예수 믿더니 뭔가 달라졌다, 이런 기쁜 소식들이 전해져서 이 땅을 살리는 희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잠깐 사는 우리 땅의 인생들인데
주여. 주여.
사십 년 광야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도 루벤 지파, 시몬 지파는 왜 이렇게 인구들이 감소됐는가? 그 죄값으로 인해서 하나님 심판받고 하나님 줄어들고 거의 멸절하다시피 하는 그 두 지파를 볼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죄를 짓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반드시 죄의 값을 또 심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주님께 담당하시게 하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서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지난 날을 회개합니다.
아멘.
회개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이 얼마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가.
주여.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게 하시며 용서하며 사랑하며 인내하며 아름다운 성품들로 빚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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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직도 우리 안에 남아있는 분노의 아버지 하나님 이런 욱하는 성격들이 좀 더 줄어들게 도와주시고 운전할 때나 일상생활 속에서 아름다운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천국이 같은 것들을 잠시나마 잠깐이나 보여주며 하나님 나타내며 하나님 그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무시로 기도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상처난 마음들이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시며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십자가 앞으로 인도해 주시며 주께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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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너는 내 사랑한 자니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느라.
아멘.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아멘.
성령님, 근심 걱정 없게 하시며 늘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를 살아갈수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이요 우리의 구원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가 날마다 알아가게 힘쓰게 도와주시고 그분과 연합되어 그분의 다스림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귀한 자녀들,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저들의 가족들을 위해 주께서 함께 하시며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러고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버지, 자녀 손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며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무더운 여름철 각 가정마다 이런 아름다운 찬양이 일어나며 아름다운 노래가 있으며 이런 행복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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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또 건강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빛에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주여.
이 화성시 또 남양 아버지 세계를 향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쁜 소식이 하나님 유앙겔리온 축복의 소리가 아버지 이 소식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순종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